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우리 한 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을 때 우리가 뭐 기도를 더 해야 된다, 내가 삶 가운데 뭐 내가 죄와 싸움을 더 해야 된다, 잘못을 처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태반이라니까요. 태반입니다. 우리가 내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다른 곳에서 자꾸 찾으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으면 우리는 항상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말씀이 그럼 뭐라고 하는가를 내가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를 우리가 기도 가운데 물어야 되고 말씀 가운데 적용시킬 수 있는 은혜를 구하면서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우린 그 바탕에 뭘 믿고 있는 거냐면 말씀은 능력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이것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 중요한 중요한 거의 거의 신앙생활에 중대한 중차대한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지금 여러 예배를 통해서 배우고 있다는 거죠. 어, 이 말씀을 이, 지금 이 우리가 예배 시, 이 영적 침체, 거짓 가르침의 시작으로 여는 이유는 어, 거짓 가르침의 핵심 자체가 이제 지금 방금 드린 설명이기 때문이에요. 거짓 가르침을 왜 이렇게까지 경계하는가라고 했을 때는 이 말씀이 능력인데 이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점검하는데 말씀에 문제가 생겼어요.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관계도 제대로 찾지 못하고 말씀이 능력되는 것도 경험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더, 그리스도인은 더욱더 비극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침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렴풋이 빠져나왔다고 생각할 뿐이죠. 잠깐. 근데 참되게 우리가 올바른 길향에 지속성 있게 못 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 원리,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이 돼야 되고 이 내 삶에 문제 있을 때마다 말씀 앞에 가야 된다는 것을 견지한 채로 우리는 이 어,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 시간 이제 좀 윤곽을 떠서 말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저녁 예배, 주일 저녁 예배 때 처음 다루게 된 게 갈라디아서였단 말이에요. 참 지금 돌아봐도 감사한데 이 갈라디아서를 그때 그 당시에 제가 강의를 해나가면서도 어, 그것이 진짜 이렇게 말해도 되나? 라는 고민을 개인적으로 좀 많이 했어요. 이렇게 분명 성경에 쓰인 건 이게 맞는데 이거 쓰인 대로 말해도 돼? 이런 고민들을 했다고요. 지금 뭔 말인지 지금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여기부터 오늘 예배라고 보셔도 돼요. <laughs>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를 제가 설교를 실제 할 때 말씀 가지고 말씀을 그대로 이제 가르치기 위해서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의 뜻을 발견했어요. 뜻을 발견했는데 그 뜻을 그대로 가르쳐도 되나? 이게 맞나? 분명 성경을 봤을 때 맞는데 선포하려고 할 때 이런 부딪힘이 계속 왔다고요. 저에게. 왜 왔냐라고 했을 땐 전 이미 이 갈라디아서에서 가르치는 거짓 가르침대로 신앙생활을 해왔었기 때문이 가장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그럼 그전 신앙생활은 뭐지? 이런 이런 모습들이 계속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에 제가 그 당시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우선 성경대로 가르치는 게 기쁨이고 성경대로 가르치는 것이 그러, 가르치려고 이제 우리가 개척을 하게 하셨다고 이제 저는 확신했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가르쳤는데 이제 일, 이 장 그래서 더 혼란 가운데 있었고 이제 삼 장부터 감사하게 이제 잘 조금 더 씨름해 가면서 말씀을 다 지나고 나서 지나고 나서 다른 예배들을 통해서 더욱더 가르쳤던 것들이 더 확증받았어요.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기회가 되면 우리가 한 번 더 이렇게 속성으로 뭐 공부하든지 이제 우리가 그걸 좀 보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 그 말씀을 이제 서두로 드린 이유가 뭐냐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거짓 가르침에 대한 핵심으로 동일하게 지금 갈라디아서 전체를 한번 훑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갈라디아서의 주제 자체가 거짓 가르침을 배격하기 때문이에요. 거짓 가르침을 어, 교회 내에서 몰아내기 위해서 지금 쭉 쓴 성경이 갈라디아서입니다. 어, 이제 바울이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쓸 때는요, 제가 에베소서 할 때도 살짝 언급을 살짝 진짜 한마디 정도 언급하고 지나가요. 이제 조금씩 다르다, 뭐 이제 좀 이제 어떤 화냈을 때 영상 혹시 남아 있으면 화냈을 때는 좀 인사가 짧기도 하고 이런 언급을 살짝 하는데 그때 살짝 언급될 때 배경이 있던 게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냥 갈라디아서는요, 바울 서신에서 나타나는 거의 보편적으로 거의 한 열, 열 개의 성경, 열 개의 성경 정도는 동일하게 인사말 같은 구조가 있거든요. 근데 그 구조가 대단히 많이 생략돼 버려요. 엄청 많이 생략되고 바로 본론으로 뛰어듭니다. 갈라디아서는. 근데 그걸 우리가 갈라디아서의 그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왜 그러냐 했을 때는 대개 이 격정이 담겨 있어요. 바울이 막 이게 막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이런 마음이 담겨 있고 또 더욱더 인사말을 할 수 없는 위태로운 상황인 것을 그 이 문체 가운데 바울의 말들 가운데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좀 뭔가 위태롭다는 거죠. 그리고 일상적인 일반적인 그냥 어떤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는 기도문들이 남아있지 않아요. 단지 우리가 에베소서 이번 주에 살펴봤던 어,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구문은 나옵니다. 이 갈라디아서에. 이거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어떻게 보면 신앙의 기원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 나오고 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 본론이 뭐냐면 시작 자체가 저주를 받는다 라고 저주를 퍼부으면서 시작하죠. 이걸 몇 번 반복하잖아요. 일 장 이제 육 절부터가 본론인데, 예, 육 절, 칠 절 말씀, 칠 절, 구 절 말씀이죠. 구 절, 구 절, 육 절부터 구 절이 한 마디로 확 쏟아내는데 구 절입니다. 시작. 네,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이 저주를 받을지어다가 몇 번 반복되죠. 이 반복되는데 그 그러니까 말씀 이거 보면서 살펴봤었는데 여기서 저주받는 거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끊긴다는 의미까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다 이런 선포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선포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울에게는 이, 이 지금 상황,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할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전달해야 될, 가르쳐야 될 이 메시지가 너무 중요했다는 거예요. 심각했다는 거죠. 왜 심각했냐면 이거는 이 갈라디아 교회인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게 될 위험의, 위험성까지 내포되어 있는 것이 이제 이 갈라디아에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배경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어, 이 문제점이 그리스도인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할 만큼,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취소된다는 아니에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는 하나님 백성이 되는 그 길에서 아예 미끄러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욱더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복음 전파를 통해서 그 교회를 통해서 전파돼가지고 그리스도인이 생기지 못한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갈라디아 지역에 들어와 있던 이 문제점은 무엇이었냐라고 했을 때 좀 전에도 말했지만 거짓 가르침이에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거짓 가르침이라고요. 여기 특히 갈라디아 지역에 들어온 거짓 가르침은 종류가 이제 어, 우리 거짓 가르침이라 했을 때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아예 정말 틀려버린 사람들, 아예 진짜 성경의 하나를 크게 왜곡하는 사람들, 제칠일 안식교라든지 뭐 신천지라든지 뭐 통일교라든지 어 뭐 제이엠에스라든지 실제 뭐 몰몬교라든지 아예 성경 하나 자체를 그냥 아예 통틀어 잘못 해석해버려서 가는 경우, 예. 그런 경우가 이제 기독교 역사에 항상 등장했어요. 예. 그런 문제들은 사실 그것도 기독교를 되게 어, 공격받게 만드는 문제 중에 하나죠. 이 우리나라에서도 신천지 막 문제 났을 때 기독교 전체가 막 욕먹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의 길들이 이제 막히는 통로 쓰임 받을 수 있긴 하는데 그거보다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은 예, 같은 기독교라고 불리는데 그 가운데 한 가지 내용이 뭔가 어, 부, 덧붙임하던가 살짝 빼던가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거는 정말 이제 어, 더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키는 어, 그런 거짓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문제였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힘들었던 건, 갈라디아서 시작할 때 말씀드릴 때 힘들었던 건, 그래도 복음 다 말하는데 이 정도는 좀, 이 정도 좀 틀린 거 가지고 기독교가 아니라고 말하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 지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아예 선언합니다. 바울의 이 말들, 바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시선으로 선언하는 게 아니고 바울의 마음을 같이 훑으면서 선언을 해버려요. 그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심각하게 말한 거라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떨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타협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밖에 말할 수 없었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거짓 가르침의 문제는 신약 성경에 아주 빈번하게 다루, 다루고 있는 문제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에 한번 띄워주시면 어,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이게 교회를 침체시키고 불행, 그리스도인을 불행하로 만드는, 예, 우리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네, 사탄도 지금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 가르침을 준다는 거죠. 네, 광명한 천사, 성경의 모습을 가지고 천사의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와가지고 그런 혼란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구원 얘기까지 했지만 사실 구원까지 안 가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거짓 가르침은 분명한 한 가지는 구원의 문제까지 고민할 정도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렇다면은 영적 생활에서 영적 침체는 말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두말할 것도 없다는 거죠. 영적 침체 문제는 반드시 빠질 수밖에 없다. 그냥 반드시 찾아오는 루트라는 거예요. 뭐가요? 거짓 가르침이. 근데 그 거짓 가르침의 종류, 우리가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종류는요, 복음을 말하는데 하나 살짝 덧붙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구분이 잘 안 가져진다는 거죠. 그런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어, 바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쭉 말하는 것, 이것이 어, 우리가 함께 이제 오늘 고민해야 될 내용인데, 어, 이 바울이 어떻게 하면 그럼 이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 이제 무찔러 가는가를 우리가 하나씩 봐야 되는데, 다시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거짓 가르침이라는 문제는 심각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거짓 가르침과 싸워야 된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심각성, 제가 그래서 오늘 본문을 어, 사실 요한일서 말씀을 보려고 했는데, 요한일서는 이렇게까지 말해요. 이 거짓 가르침을 콕 집어가지고 요한일서 우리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제가 갈라디아서 언급을 쫙 줄이려고 지금 줄였습니다. 아무튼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으니.
네, 지금 말하죠. 많은 지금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어요. 여기서 거짓 선지자는 우리가 거짓 가르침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거짓 가르침을 주는 자들이 지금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이제 어떻게 끌고 가냐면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지금 벌써 적그리스도의 영이 그 이천 년 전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 이천 년 전에 들어와서 적그리스도의 영, 예수님을 대적하는 영이 들어와가지고 계속해서 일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 일을 할 때 문제는 뭐예요? 이 거짓 가르침이 첫 번째 부류처럼 아예 틀려버리면 뭔가 기독교를 완전 심각하게 왜곡시켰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기독교회 안에 조금 틀린 문제로 계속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요. 사 장 오 절, 사 절, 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쭉 끌고 간 다음에 예, 지금 우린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하는데 오 절 말씀 보시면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는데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는다라고 하면서 그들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그냥 세상에 있는 사람인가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뭐라고 그러면서 딱 구분을 짓냐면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영과 적그리스도의 영을 구분 짓는 것이 육 절이거든요. 육 절을 잘 보셔야 돼요. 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은 이로써
아멘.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던 이 오늘 말 오늘 오늘 이 말씀의 중심의 이, 이 주제의 핵심은 이거잖아요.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어떻게 우린 구분할 것인가? 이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분을 어떻게 한다고 말하냐면 지금 이 요한 사도는요. 지금 우리의 말에 속하였느냐 안 속하, 안 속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우린 사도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지금 사도들을 말해요. 사도들. 이 일 장부터 보면 그게 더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도들에게 지금 사도들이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어. 그래서 우리를 아는 자는, 이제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 말을 들을 거야. 그게 맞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방향을 정하셨습니다. 그렇게 뜻을 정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열두 사도를 세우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열두 사도로 인하여 명령하셨죠. 너희는 가서 제자로 삼아서, 그러니까 그 사도의 제자가 된 자들을 통해 가지고 복음 전파하시기로 뜻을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어긋난 것은 지금 우린 뭘 알아야 되냐면 거기서 어긋나면 사도들의 가르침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게 되면 그거는 이단이에요. 이단으로 봐도 무방해요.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그 가르침 가운데 붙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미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혹의 영이 그 가운데 역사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번 주일 오후 말씀도 지금 이거와 다 가지고 주일 오후 때도 보게 되겠지만 이게 심각하다는 거죠. 이 모습이 심각해서 기독교 역사 내에 계속해서 문제를 발생시켰다는 겁니다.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이 구분짓는 이 중요한 시금석, 뭐가 하나님이 가르친 거고 뭐가 잘못된 가르침이냐라고 했을 때 중요한 것은 이 사도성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 거의 이 장 초반까지 할애되는 그 한 장을 통해서 할애되는 내용이 뭐냐면요, 바울이 자기의 사도성을 변호합니다. 난 사도야. 나, 나 예수님이 특별하게 부르신 사도고 이 사도성은 나 혼자 그냥 예수님과 뚝딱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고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검증한 사도야. 예수님이 부르셨다는 것을 확증받은 사도야. 그 사도성을 확증을 다시 하고 있어요. 왜요? 거기서 어긋나면 이건 이단이기 때문이에요. 그건 거짓 잘못된 가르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세요? 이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지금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정확히 진단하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어, 우리가 이것부터 확인해야 된다는 거, 이것부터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도의 가르침 가운데 있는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더하거나 빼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조금이라 그게 아예 없다는 게 아닙니다. 있는데 조금 그거 인정하는데 조금 더 더할게. 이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혼란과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감정이나 체험을 기준으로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되고 경, 결과만 보고도 판단해도 안 된다. 그러니까 결과가 좀 아름다워 보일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시대 그리스도인에서 문제가 있었는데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됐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을 때 점검을 안 하고 그냥 문제 해결됐다고? 어, 그래도 하나님이 기도에 역사하셨어. 이거 진짜 심각, 이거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다는 거죠. 그렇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공동체는요, 영적 침체에서 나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건 이 영적 침체는, 영적 침체는 하나님과 관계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요, 거짓 가르침을 듣고서도 아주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집어요. 우린 잘 알아야 됩니다. 거짓 가르침을 따라 살아도요, 아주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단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 못하죠. 근데 그 사람은 하나님을 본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은 자기가 만들어낸 하나님. 하나님 알아가는데 기쁨은 없고, 이게 영생은 뭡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의 삶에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갈망은 없어요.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기 때문에 오는 싸움은 없어요. 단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는 뭐는 뭐 내가 기도 생활을 늘린다든지 내가 내 힘으로 죄와 싸운다든지, 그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죄와 싸운다고는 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해가지고 죄와 싸움을 안 할 수가 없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내가 하나 내가 하는 일로서 죄와 싸움을 선택해서 하고 있는 거죠. 이래서 이게 구분되기 어려워지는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 구분지을 수 있는 쉬운, 쉬운 것은 교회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쫓아서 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실제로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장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죠. 예, 권위에 근거를 하고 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중요한 이 진리의 시금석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지금 신약 성경은 지금 자신이 선포하고 가르치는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서 나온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권위, 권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 가르침은 어떻게 오는가? 사도들의 메시지에 못 미치게 가르치는 거죠. 사도들의 메시지에 닿지 않게 좀 뭔가 이렇게 빠뜨려지게. 몇 가지는 동의해 주는데 몇 가지는 내가 못 따르는 게 있어. 왜 못 따라요? 내가 경험해 보니까 아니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게 기독교 역사 내에 계속 나타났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교회 안에 있으면 영적 침체에서 나올 수가 없다. 빨리 올바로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잠깐 이상을 계속해서 다른 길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위험은, 두 번째 위험은 잠깐 언급한 대로 정반대로 빼는 것이 문제였다면은 지금 이 위험 중에 하나는 덧붙이는 것도 위험이에요. 그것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것 아울러서 너가 내가 성령을 알아? 성령을 해서 지금 기독교 역사 내에 계속 있었던 여기서도 말하는 건데, 성령을 알아? 혹은 너 체험을 알아? 너 신유해봤어? 너 뭐 귀신 축사해봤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진리 위에 하나 더 덧붙이는 거죠. 있고 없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에 따른 문제들을 가지고 덧붙여서 진리에 비등되게 여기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결같이 그것을 그 그렇게 나아가는 공동체들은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진리에 버금가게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중요한 중요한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시금석, 첫 번째의 시금석을 봤었고, 사도성을 공격하는 것이 첫 번째로 빼는 것이 있다. 두 번째로 더하는 게 있다. 이거 다 잘못된 문제로 가는 거다. 근데 우리가 우선 내가 자, 거짓 가르침으로 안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도성 안에 들어가 있는가, 예, 그걸 우리 교회는 항상 점검해야 된다는 거. 두 번째 시금석은 무엇이냐면은 예, 우리가 어, 한번 따라할까요? 어떤 가르침이든 그 안에 함축된 의미를 신중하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떤 가르침이 이제 주어졌어요. 그가 진짜인가 아닌가를 나누기 위해서, 구분하기 위해서는 함축하고 있는 의미를 신중하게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사실 첫 번째 기, 기준이 전부인데 이걸 당장 구분 짓지 못하잖아요. 딱 말했을 때 말한 것만 가지고서는 이게 사실 사도 가르침이랑 틀린지 아닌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린 거짓 가르침을 경계할 때 뭐 해야 되냐면, 어떤 가르침이 새로 뭔가 이상해 보이, 새로운 가르침 같은 게 왔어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 함축된 의미를 신중하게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이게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주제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는 왜 그러냐면은 할례파가 와가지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그대로 이게 말하면서 덧붙이는데 크게 덧붙이지도 않았어요. 크게 덧붙이지 않고 티가 안 났지만 어떤 행위 하나를 살짝 계속 강조했던 거거든요. 아, 맞아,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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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근데 근데 이것도 중요하잖아 하면서 사도의 가르침에 덧붙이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게 뭔가 행동 하나만 났단 말이에요. 그 행동이 뭐냐면 할례였어요.
할례라는 행동 하나만 그냥 이거 있으면 뭐 어때? 뭐 이런 식으로 간 거죠. 근데 그 의미를 더욱더 깊이 우리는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 결국은 보면은 진리만으로 안 돼! 이게 담겨 있다는 거예요. 사도들의 가르침의 핵심은 뭐냐면요, 우리가 오대솔라로 하는 것처럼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성경, 이 가르침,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예? 이, 이, 이걸로만 끌고 가는 건데 지금 그것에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게 분명 그 가운데 함축해서 나오기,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어, 발견하기 위해서 어떤 가르침 안에 함축된 의미들을, 어떤 행동 안에 함축된 의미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세 번째 시금석으로 무엇이 있어야 되냐? 예, 가르침이 무엇을 덧붙이는지 점검하는 거. 그리고 첫 번째 내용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가르침 자체가 무언가를 계속 덧붙이는지 아닌지를 예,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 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항상 그 기독교 역사 내에서 거짓 가르침이 나올 때 좀 전에 언급드렸지만 항상 한 가지를 우위에 두고 그것을 강조함으로써 그리스도보다 그것을 더 의식하게 만든다라는 것. 그래서 보면은 어, 모든 거짓 가르침은 그리스도께 무언가를 덧붙인다는 거야. 모든 가르침은 믿음에 무언가 덧붙인다는 거야. 우리 삶에 믿음만 믿음만 믿음 맞는데 거기서 뭔가 덧붙여요. 그리스도 맞는데 뭔가 덧붙여요. 성경 맞는데 뭔가 덧붙인다는 거죠. 우리는 아니라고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오직 기준은 성경, 성경이 제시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오직 은혜, 이 길 외에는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새겨놓고 그, 그 길을 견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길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거짓 가르침은 교묘하고 매력적이어서 예, 우리가 그 가르침이 뭔가 되게 옳은 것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쭉 마치면서 우리에게 뭘 말하냐면은 우리가 이미 우리 교회 내에서 다 봤던 내용이어서 지금 쭉쭉쭉 간 건데 결국 가르치는 건 뭐냐면 이것이 우리 가운데 새겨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 경계는 너무 많이 들었고 주일 오후도 다시 자세히 보게 될 내용이지만 이 오늘 금요 기도의 시간 가운데 알아야 될 것은 거짓 가르침이 영적 침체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거. 그러니까 조금씩 쪄들어 있는 것을 찾아내야 돼요. 내 행동 안에 조금 교묘하게 들어와 있는 조금 덧붙이는 거, 조금 교묘하게 들어와 있는 조금 빼고 있는 거, 내가 어떤 행동하게 하는 거. 이게 우리 결국은 거짓 우리의 영적 침체에서 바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시고 성경의 능력인데 왜 못 벗어나는가? 라고 했을 때는요, 말씀을 올바로 내가 붙잡지 않아서. 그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올바로 알아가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죠. 이, 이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거짓 가르침을 배격하기 위해서 간단한 건 진리가 무엇인지만 올바로 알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무슨 말씀을 하면서 나가냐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네. 갈라디아서라는 성경이 이렇게 맞춰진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라고 말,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말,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들어온 거짓 가르침을 쫙 이제 훑고 나서 마무리하면 나가는 말이거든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길게 설명을 막 하거든요. 이제 그 우리가 붙잡아야 될 최종적인 시금석이 무엇이냐. 예수의 이 본문을 읽고 예수의 흔적을 짊어지는 거다고 최대한 간결한 문장으로 설명하는데, 그 설명을 진짜 잘 설명한 게 갈라디아서 그 삼 장부터 오 장 사이에 나온 그 본문들 해석 가운데 나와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지금 이 설명을 왜 길게 드린지 이해를 할 수 있길 바래요. 복습하시라는 겁니다. 복습하셔서 이해하셔서 질문을 좀 던지시라는 거예요. 제가 물론 그, 그 중간에 다 완벽 잘한 건 아니고 중간중간 틀린 것도 틀리지 않겠지만 이제 이해 안 되게 설명한, 미흡하게 설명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걸 녹여내는 게 우리에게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전 너무 동의하거든요. 예수의 흔적을 짊어지면요, 우리가 거짓 가르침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이 우리 가운데 영향을 살짝 끼칠지언정 남아있게 만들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흔적이. 예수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게 그럼 뭐냐라고 했을 때는요, 은혜의 길을 걷고 있느냐예요. 은혜의 길이 뭔지 알고 그 씨름들을 하고 있는가. 예수의 흔적, 결국 은혜의 길을 아는가, 은혜의 길을 걷는가. 이 은혜의 길을 걸으면 우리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 그 은혜, 은혜의 길의 핵심은 뭡니까? 오직 그냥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이걸, 이걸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가 은혜의 길을 걷고 있는 자들이 할 수밖에 없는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 근데 문제는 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를요, 다른 데도 다 해요. 심지어 신천지도 해요. 신천지도 물어보니까 자기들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증거하지 않는다고 말, 말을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는 거죠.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내 삶에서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는 뭐 돈이 없을 때, 뭐 힘들 때, 괴로울 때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입니다 라고 외치는 게 아니라 실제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의 모든 구조와 내 삶의 모든 씨름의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로 계속 나오고 있느냐, 나오고 있느냐예요. 근데 그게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가르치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르치는 길이 결국은 뭘 말하냐면은 그게 성령 따라 사는 길이야. 성령님이 왜 오셨어? 그거 하려, 그거 하러 오셨어. 너 은혜의 길 걷게 하러 오셨어. 그러니까 그게 다 지는 게 뭡니까? 그 길을 제대로 이해하면 우리는 그때부터 죄와 싸움도 즐거운 거죠. 이 즐거움의 의미를 아셔야 됩니다. 즐거운 게 육신이, 이 즐겁다라는 단어를 쓸 때 우리가 난 육신이 아직 즐겁지 않은데, 그렇게 즐거우면 평생 안, 안 올 수 있어요. 때때로 아주 가끔 올, 올 뿐이죠. 근데 단지 다른 기쁨과 다른 즐거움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안에 있는 이걸 우리는 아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이 지식을 우리는 나타내는 자들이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나 큰 자나 걸으면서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우리가 어, 나타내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